통학은 어떻게든 피해야 돼.
이게 혹시 몇 세 이상?
드라이기 하지 말라.
4년차 통학러 정소영입니다.
만년 통학러 김소리입니다.
자취 3년차 이혁수라고 합니다.
다시 1년차 새내기 이찬영이라고 합니다.
기숙사 2년 살았던 이예빈입니다.
기숙사 2년차 장명지입니다.
1시간 반?
이게 버스 배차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는데 보통 1시간 40분? 많게는 2시간?
10분이면 가는 것 같아요.
버스 타고 올라가면 한 15분? 한 10분?
한 1분?
와우.
일단 장점 뭐가 있을까요? 자취하면 좋은 점.
저는 통금이라는 게 없어지죠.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늦게 집에 들어가도 되고,
부모님이 안심하신다.
늦게 일어나도 바로 <laughs> 모자 쓰고 갈 수 있어서.
아니, 진짜 굳이 찾는구나.
일단 음악을 들을 시간이 아주 많아져요. 거의 뮤지션급으로 음악을 이제 장르별로 다 섭렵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고요.
<laughs> 혼자만의 시간이 아주 넘치다 못해 흘러가지고 드라마 같은 거 정주행을 하고도 남는 시간이 <laughs> 생겨요.
통금.
책상이 다 이어져 있고 이러니까 제가 뭘 하면은 옆에서 볼 수 있고,
지각을 하면은 답이 없어요. 택시를 타야 돼.
요리를 시도조차 하지 못한다는 점?
이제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지면은 마음이 너무 불안해져. 이제 막 초조해.
집이 그립고 이제 어머니가 해주시는 이제 집밥 같은 거죠.
저는 집밥, 엄마 미안해. 집밥보다는 약간 시켜 먹는 게 더 좋았어요.
그 학기가 끝나면은 짐이 막 박스가 엄청 나오다 보니까 내려서 싣고 그런 게 완전 힘들었어요.
아, 근데 돈 너무 많이 깨져.
아, 맞다.
진짜 이거 돈, 저거 돈, 그냥 다 돈이에요.
맞아. 뭐 없으면은 맨날 다 사러 나가야 되니까.
그 교통비가 시외버스가 그 환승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배로 되는 거죠. 극손해다. 네, 극손해죠. 아주머니, 아저씨, 뭐 할아버지, 그러니까 학생이 아닌 사람들 앞에 서 있으면은 자리가 날 확률이 훨씬 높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꿀팁인 게 학교 사람은 나랑 같이 가. 루트가 똑같아. 그러니까 절대 안 일어나.
1층, 제가 1층에 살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1층에 벌레가 너무 많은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은 막 구석에서 누군가가 날 반겨주는데 그 친구가 벌레예요. 저는 1층 별로 추천 안 드릴게요.
학교 기숙사를 등록하려다 보니까 너무 비싸서 외부 기숙사를 찾는 중에 진짜 저렴한 기숙사를 알게 되고 그렇게 찾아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막차 시간. 막차, 이게 버스도 이게 루트가 또 많아요. 버스는 루트를 많이 짜둬야 돼. 전철은 그냥 그거 하나지만 버스는 <laughs> 갖가지 루트를 동원해서 가기 때문에 제일 편하게 집에 갈 수 있는 거는 9시 반이 막차여서
수압. 이게 동시에 틀어봐야 돼요. 화장실이 한 개면 상관이 없는데 두 개다. 그러면 여기서도 틀어보고 저기서도 틀어봐야 돼요. 그 넓은데 싸길래 좀 왜 싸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싼 거는 꼭 이유가 있어요.
박스 위에 종류를 적어놓는 게 찾기가 안 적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끝까지 못 찾다가 집에 가져간 다음에 발견한 적.
아, 맞아. 이름을 꼭 적어놔. 맞아. 응. 책을 한 번에 넣으면 안 돼. 진짜 무거워.
평소에는 버스를 두 가지로 탔으면은 뭐 좀 더 집에 늦게 가고 싶다 그러면은 세 가지를 타면서 더 오래 걸리는 루트. <laughs> 집에 좀 늦어져도 술을 조금 더 먹으려면은 이렇게 고생을 해야지. 버스에서 다시 노래를 들으면서 생각도 하고.
Music is my life야.
11월, 12월에 보일러 왕창 틀어놓으니까 한 보일러세만 30만 원? 이 정도 가까이 나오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보일러 끄고 살아보자. 집에 들어가서 딱 아 힘들다라고 하는데 입김이 나오길래 집안에서
에서의 필수품이나 약간 꿀템.
물티슈가 <laughs> 만능이죠. 바닥도 닦고 책상 닦고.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다 알아야 돼요. 그 다이소에 가면 1,000원짜리 습기 제거제 있어요. 여러 개 이렇게 딱 사놓고 이제 여름이나 이럴 때 해놓잖아요. 그럼 진짜
방향제 같은 거 방에 사두면 좁으니까 금방 냄새가 퍼진단 말이에요. 학교 갔다 와서 문 딱 열었을 때 그 딱.
이어폰 없으면은 핸드폰이 있어도 있으나 마나요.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소리를 못 들으면 음악도 못 들어. 그리고 드라마도 못 봐. 아무것도 못 해.
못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빵빵한 데이터.
아, 데이터.
데이터 없으면은
완전 중요해.
완전 좀 예민한 분이어가지고 아침에 드라이기 하지 말라. 스탠드 조명이 너무 세다. 하다가 중간에 자기가 못 견뎌서 나갔어요.
저는 혼자를 진짜 추천합니다. 아, 룸메가 있어서 물론 좋은 점도 있어요. 갔다 오면 의지도 되고 뭐 학교 얘기도 하고 털어놓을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제 숨소리가 룸메한테 피해가 되진 않아 고민이 되고. <laughs>
어...
이게 혹시 몇 세 이상
일단 여자친구가 있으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네.
많겠죠? 좋은 점이라고 하면 많을 텐데
그죠? 좋은 점이 조금 더 예.
휴대폰에서 어플 두 개가 사라질 수 있어요. 그 땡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집데이트 로망 다들 있으시잖아요. 약간 같이 막 꽁냥꽁냥 하면서 예
이렇게 앞치마 막 이렇게 메고. 이게 모든 자취생 여자친구가 있다고 해서 그런 나쁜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많이 들락날락 하는 거를 보긴 봤는데
네. 네?
아니, 커플은 우리가 생각할 게 아니야. 그럼 왜 생각해?
그래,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해.
근데 엘리베이터가 문이 딱 열리자마자 그 휴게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여자 남자의 쌍으로 이렇게 붙어 있고 그런 걸 진짜 많이 봤어요.
어.
<laughs>
자취. 나 당연히 자취지. 자취에 나는 로망이 너무 커가지고.
자취요.
자취요.
무조건 기숙사.
저도 기숙사.
무조건 기숙사.
게으른 사람들, 특히 저 같은 사람들은 절대 자취하면 안 돼요. 뭐 자취한다고 내가 막 이렇게 하고 뭐 자리 좀 길러진다? 아니고 방 들어가면 똑같이 다 널브러져 있고 다 더러우니까 그냥 게으르신 분들은 통학하는 게 아무래도 본인 좀 성격 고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잠이 많은. 중간에 공강이 있으면 낮잠 자기 좋고.
이런 사람에게 통학?
어,
통학은 어떻게든 피해야 돼. 이거.
너무 이런 제약이 없다고 밖에 나가가지고 너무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할렐레 팔렐레 하면은 가요.
낭비하지 않았으면.
온오프믹스.
학교에서 뭐든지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한다는 거를 항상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
음,
나는 이게 노는 게 아니라 학교 생활 너무 열심히 한다.
응. 아, 엄마, 나 지금 가고 싶은데, 아, 이것 때문에 갈 수가 없어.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안쓰러워하고, 음.
우리 딸 열심히 사네 하고 예쁜가 집을 안 갈 수 있는 계기.
여러분,
기숙사는 룸메가 중요합니다.
룸메
받으세요. <laughs>